십만 원? 어떤 호구가 하루에 택시비를 십만 원이나 준대?
Hey, nice to meet you. Let's go 광주. 어? 타, 타, 타. 광주 가는 샛길 같은 건 없습니까? 저,
거기가 어딥니까?
Where are you going?
제시가 영어 쪽가 되잖아. 예.
Are you a reporter?
빨리 가야 돼!
Promise me you're not alone.
여기 걱정하지 마시고!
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.
크리티컬 아워입니다.
못 찾아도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자.
그래, 가자!
경찰대에서 왔습니다. 신고하러 왔습니다.
충성!
너네 경찰 아니야.
아직 학생이야.
박서준, 강하늘, 청춘 수사 액션 청년경찰 팔월 구일 대개봉.
I just came out here to find my family. This is gonna be a long ride. Hello? Who's there?
Wake up, Adam.
Who are you?
Dad.
What?
I'm your dad.
I have to say. Oh, man.
빅풋주니어.
Suckers!
You're him. You're Caesar. We've been searching for you for so long. Tell your colonel we are not savages.
ninety-nine. Target is dead.
상처받지 마. 이젠 울지 마. 웃어봐.
케이비에스는 속이 터지고 있습니다. 와이티엔은 울고 있습니다. 엠비씨는 땅을 치고 있습니다.
힘들 때 대통령께서 언론을 망친 비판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<laughs> 언론이 질문 못하게 하면 나라가 망해요. 언론이 질문을 못하게 하면 나라가 망한다고.
여러분, 잡지 들고 다니기 참 무거우시죠? 저희 월간 한다는 짠! 이렇게 두 권으로 분리됩니다. 원하는 기사만 쏙 뽑아서 챙겨보세요.